와지야. 아까는 뭐 씨발 뭐 술 존나 먹자 카디만 뭐 하는 기고?
어이, 자기.
어?
이거 봐. 저 전조국이 먹은 술입니다 오늘.
이야, 마 대단하네.
살아있네.
그건 뭐 씨발 끝까지 안 당기노? 어? 이건 무엇인가? 어? 아니. 어? 아니.
<laughs>
뭐래 너무 아프다고?
아, 임마 근데 술 너무 많이 먹었어.
아니, 아까는 뭐 씨발 뭐 소주 소주 까지만.
전조국이가 먹은 겁니다.
어, 많이 먹네. 많이 먹긴 많이 먹었지만. 아니 뭐 아까 술 먹자 카디. 어? 이거 뭐 하려고?
저 있네 프로도.
환타?
야, 우게. 등 뒤에 한번 보여줘, 니 필살기.
<laughs>
아니, 등 뒤에 캐릭터를 보여주라고. 아이, 새끼도 입에서 나왔어.
아, 존나 웃기네. 야, 한 잔만 더 하자. 한 잔만 더 하자.
이렇게 싫어하지 마. 이렇게 싫어.
한 잔만 더 하자. 니 이거 술 먹자며 오늘.
둘이 먹어 빨리. 나 먹어.
<laughs>